예, 요거 생각을 해낸 게 여기 내가 선릉역 지하철역이 있으니까 요 지하철역에 예, 사무 보시는데 아마 분실물 센터가 있을 거예요. 거기다가 맡기면은 되지 싶어요. 예, 여기 고객안전실이라고 돼 있네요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이거 제가 저기 선릉역 저 위에 저기 어떤 건물 앞에서 요 카드지갑을 주었는데 요 분실물 여기다 맡기면 되죠.
네, 일단 저희가
요 안에 신분증하고 있거든요. 신분증하고 신용카드 두 개랑 버스카드랑 그렇게 들어있더라고요.
일단 등록해놓겠습니다.
예, 예. 그럼 바로 좀 해주세요. 그래서 그 양반 지금 잊어먹은 사람 지금 애탈 거야.
알겠습니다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, 예. 아이고, 됐습니다.